죽음의 도로라는 오명을 안고 있는 팔팔 고속도로가 다음 달에 왕복 사 차선으로 확장 개통합니다. 동서교류 활성화에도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진 사퇴 압박을 받아온 허성관 광주전남연구원장이 사퇴 여부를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 살 미만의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연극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무대에 오릅니다. 일요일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 많은 양의 비가 예보됐습니다. 가뭄 해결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십 년 전에 개통한 팔팔 고속도로엔 죽음의 도로라는 오명이 붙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 걸맞지 않게 왕복 이 차선인데다가 급경사와 급커브 구간도 많아서 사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이 도로가 다음 달에 왕복 사 차선으로 확장 개통합니다. 사고 위험은 줄어들고 동서간의 교류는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효 기자입니다.
지난 추석 때 교통사고로 차량에 불이 붙어 남매가 숨졌고 석 달여 전에는 화물차 간 충돌로 주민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모두 팔팔 고속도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완공된 팔팔 고속도로는 좁고 야간에 어두워서 죽음의 도로로 불리고 있습니다.
사고 난 경우도 많이 보고 트럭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추월도 하지도 못하고 고속도로지만 지방도로보다 못한 고속도로예요.
실제로 지난 삼 년 동안 교통사고 치사율을 보면 팔팔 고속도로는 전체 고속도로 평균치보다 이 점 육 배나 높습니다. 이 같은 팔팔 고속도로가 다음 달 하순에 왕복 이 차로에서 사 차로로 확장 개통합니다. 현재 팔팔 고속도로의 공정률은 구십오 퍼센트로 막바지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사를 시작한 지 칠 년 만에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확장 개통되면 고속도로가 넓어지고 굴곡이 개선되면서 무엇보다 사고 위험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광주 대구 간 운행시간이 삼십 분가량 단축되면서 영호남 물류비 절감 효과도 예상됩니다.
기존 그 팔팔 고속도로 이용 시간이 한 삼십여 분 단축이 될 것이고요. 연간 물류비도 팔백팔십팔억 원 정도 절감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이 차선 고속도로가 죽음의 도로라는 오명을 벗고 명실상부한 고속도로로 거듭나기까지 사실상 카운트다운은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
수은 중독 사고를 일으킨 전구회사의 철거 작업은 대여섯 단계를 거치는 다단계 하도급 구조로 진행됐습니다. 중간에 있는 회사들이 앉아서 이익을 나눠 갖는 동안에 말단 회사의 근로자들은 안전장비도 없이 작업에 투입됐습니다. 송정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영정부는 설비 철거를 위해 원청인 A업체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 A업체는 다른 업체에게 하도급을 줬고 이후 세 차례의 하도급이 추가로 더 이루어졌습니다. 실제로 철거에 나선 H업체는 일반 하도급과는 달리 선급금을 내고 일감을 따냈습니다. 고철을 수거해 팔아 수익을 얻는 구조여서인데 하지만 결과적으로 고철이 생각보다 적어 H업체는 수천만 원의 적자를 봤습니다.
처음에 뭐 돈이 될만하니까 그래서 한번 해보라 하더라고요. 이제 생각보다는 안 나왔고 이제 과정에서 뭐 여러 사람들이 막 그 뭐 갈등이 일어나가지고.
다단계 하도급을 통해 원청이나 중간업체는 앉아서 돈을 벌고 가장 말단의 하청업체는 적자를 볼 수 있는 구조 속에 철거 근로자들은 수은이 있는지도 모른 채 안전장비나 보호구조차 없이 작업을 하다 수은에 중독됐습니다.
고철을 오히려 철거업자가 돈을 주는 형태. 예. 그리고 철거 관련된 부분, 위험 부분들은 모두 이제 다단계로 하청, 하청, 하청으로 예. 넘어가는 것이 예. 지금 현실입니다.
불합리한 하도급 관행은 중금속 가공 작업의 경우 법적으로 도급이 금지돼 있는 반면 철거와 해체 작업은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독성물질에 노출될 수 있는 철거 해체 작업에 제도적 허점이 있었던 겁니다.
철거 부분에 대해서 법이 미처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법이 산업안전에 대해서 철저하게, 그러니까 일련의 전 과정에 이게 문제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예상해서 법이 규정하고 있지 못했던.
다단계 하도급 구조와 법적 미비 속에 집단 수은 중독은 어쩌면 예견된 것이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허성관 광주전남연구원장이 자진 사퇴 여부를 고민해봐야겠다고 말했습니다. 허 원장은 엠비씨와의 통화에서 원장 임명 논란이 길어지면서 연구원 업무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한편 박지원 의원은 자신의 트위터에서 의회 청문회에서 부결됐고 시도지사도 반대하는 만큼 깨끗하게 사퇴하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젖먹이 아이들을 위한 연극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무대에 오릅니다. 세 살 미만의 아이들을 위해 만든 특별한 연극인데요. 아이들에겐 생애 첫 번째 연극 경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김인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하늘에 뜬 둥근 달을 본 아기가 엄마 품을 떠나 우주를 모험하는 이야기. 알록달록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까꿍이나 칙칙폭폭 같은 단순한 대사와 느린 동작에 엄마 품에 안긴 아기들이 눈을 떼지 못합니다. 만 세 살 미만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공연 시간도 단 삼십 분으로 짧습니다.
혹시 막 울거나 또 보채거나 그럴까 봐 걱정돼서 못 다녔는데 이번 기회에 왔는데 의외로 집중도 잘하고 예, 너무 잘 본 것 같아서 뿌듯하고.
평소 영유아를 위한 공연을 접하기 힘들었던 부모들은 생애 첫 공연을 보여줬다며 만족했습니다.
일단 이런 게 처음이라는 게 아이한테는 좀 신선한 자극인 것 같아요. 네.
과거 인기를 끌었던 유아 프로그램 텔레토비처럼 영유아의 눈높이에 맞춰 상상력과 인지능력을 발달시킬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 색깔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동작, 그다음에 어, 라이브로 연주된 음악 등을 통해서 시각과 청각과 그다음 감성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어린이문화원에서 마련한 이번 공연은 이번 주 초청 공연을 마친 뒤 오는 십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일반 관객에게 상연됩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
오후 늦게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가 주말에도 계속된다고 합니다. 양도 제법 될 거라고 하는데요. 단풍 구경 계획하신 분들은 서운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뭄 해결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김은수 기상캐스터입니다.
따뜻한 차의 온기가 쌓인 피로를 녹입니다. 그윽한 향에 묘한 감칠맛이 도는 전통차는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은은한 향과 상큼한 맛이 살아있는 우리 전통차는 환절기 건강을 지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 향이 좋고요. 맛도 좋고 또 색, 색감이 너무 예뻐서 가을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좋은 거는 생강나무차하고 느릅이차를 잡수시면 좋고요. 거기에 면역력을 더 보강을 시키시려면 구기자차를 잡수시면 참 좋습니다.
주말 사이 꽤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메마른 대지를 흠뻑 적시겠습니다. 또 내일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빗줄기가 쏟아지겠습니다. 일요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광주 전남에 사십에서 백 밀리미터로 곳에 따라 강풍과 벼락을 동반하기도 하겠습니다. 비는 일요일 오후부터나 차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광주 십삼 도, 낮 기온은 십구 도로 아침과 낮 기온 모두 평년을 웃돌겠습니다. 하지만 종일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기온은 이보다 낮겠습니다. 앞으로 대학 수학 능력시험일까지는 대체로 맑고 예년보다 포근해서 수능 한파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김은수입니다.
영암 월출산에서 멸종위기종인 하늘다람쥐가 처음 발견됐습니다. 월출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멸종위기 생물 정밀조사 도중 둥지에서 떨어진 어린 하늘다람쥐를 발견해 구조했다며 국립공원 지정 이후 삼십 년 만에 하늘다람쥐 서식이 처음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나무 사이를 활공하는 하늘다람쥐는 멸종위기 생물 이 급이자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팔 호로 지정돼 있습니다.
전남의 바닷가 마을이 겨울을 알리는 전령사, 유자의 향기로 가득합니다. 일조량이 많았고 태풍도 없었던 올해 유자가 참 잘 익었다고 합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유자의 섬으로 불리는 완도군 고금도. 푸르른 나무숲에 노란 열매들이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비타민씨는 레몬보다 세 배, 칼슘은 사과보다 열 배 많은 유자. 바닷바람이 길러낸 섬마을 유자가 수확철을 맞았습니다.
그 한 해 많이 열리면 그 다음에는 적게 열리거나 부분 부분 열리는데 저희는 늘 많이 열리지도 않고 적게 열리지도 않고 골고루 잘 달린 것 같아요.
완도군의 유자밭은 이백십 헥타르로 고흥군에 이어 국내 두 번째. 바닷가 유자밭답게 청각 등 해조류를 비롯해 갯버들, 산야초를 숙성시켜 유자나무 비료로 쓰고 있습니다. 세포 면역력을 키워주는 것으로 연구된 바이오 기능수를 밭에 뿌리고 있습니다. 삼 년 전부터 농약을 쓰지 않고 유기농 농법으로 전환 중인 농가가 늘면서 유기농 인증 농가는 전체 재배 면적의 이십오 퍼센트인 오십 헥타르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무농약에서 지금 유기농 그 전환기거든요. 그래서 유기농 전환기가 이제 이 년 이렇게 재배를 해야 유기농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유기농으로.
완도에서 생산되는 유자는 연간 삼천오백 톤. 올해는 태풍도 없어 상처 하나 없이 잘 자란 완도 유자가 이달 말까지 수확된 뒤 유자 과일과 유자차, 유자청 형태로 팔려나갈 예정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호남대학교 설립자인 이화성 전 성인학원 이사장이 향년 칠십육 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이화성 전 이사장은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에 호남대를 설립했고 팔십육 년에는 향토백화점인 가든백화점과 할인점인 이프유를 창립해 운영했습니다. 이 전 이사장의 빈소는 호남대 중앙도서관 국제회의실에 마련됐습니다.